최대 얼마 벌어봤다.
뭐 억 단위는 매출입니다. 매출.
상반기만 해도 한 9천 지금 넘어가는.
미국 증시에 상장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를 대비해서 친하게 지내놔야겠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탈북 청년의 슬기로운 남한생활.
남한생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주평통 자문위원 그리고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신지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슬기로운 남한생활 창업편을 주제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모두 북한이 고향이신 탈북민이시기 때문에 또 재밌게 평화통일 이야기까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사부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년 차 탈북민이고요. 현재는 박력이 필요할 땐 언제나 리틀버즈 대표 박영호입니다.
<laughs> 네, 우리 미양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 플랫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KONNECT의 이미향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캠핑카의 꿈을 키우는 대명캠핑카 대표 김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진행을 해보기 위해서 여기 안에 키워드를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나의 남한 적응기. 첫 번째 키워드 I love car. I love car예요.
아, 네, 제 키워드입니다.
네, 은철님.
저는 이제 I love car라고 해서 북에 있을 때부터 이제 자동차 쪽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이제 개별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이제 한국까지 오게 되었고, 한국 와서도 또 이제 한국에서는 자동차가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바로 저의 꿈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자동차 쪽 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또 현재 자동차 쪽에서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자동차 캠핑카.
네.
네, 캠핑카로 싱싱 달리시면서 <laughs> 열심히 남한에서도 차사랑을 이어가고 계시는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I love car 첫 번째 키워드였고요. 자, 다음 키워드는 중2병입니다. 누구시죠?
제 겁니다. <laughs> 제가 한국에 왔을 때가 딱 중3이었어요.
네.
원래 중3 나이가 아닌데 중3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사실 중2는 힘든 시기인데 또 더 힘드셨구나.
아, 네네.
네.
저도 중2가 되었으니까 좀 사춘기를 겪으면서 그것도 힘들었던 것 같은데 여기 친구들을 따라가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의 시시각각 변하는 감정이라던가 아니면 유행? 저는 그때 아이돌에 대해서도 하나도 모르고 옷 같은 것도 하나도 모르고 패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갔는데 그 친구들은 너무 빠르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따라가는 게 너무 좀 어려웠었다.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떨리지?
짜잔!
네, 뭔지 볼까요? 형제는 용감했다. 네, 형제는 용감했다. 뭔가 굉장히 멋진 키워드가 나왔는데 이 키워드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네, 전데 키워드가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네. <laughs> 네.
저는 한국에 형이랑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형도 미성년자였고 저도 되게 어린 나이였었기 때문에 한국에 초창기 때 2002년도에 와서 탈북민 자체도 몇 명이 안 돼가지고 하나원이라는 통일부에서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을 때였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그냥 학교 가라고 해서 학교 가고, 내 형도 똑같이 일반 학교 가라서 일반 학교 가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사춘기였나 싶을 정도 조금 헷갈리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쑥 시간이 지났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 월드컵 당시에 같이 오필승 코리안을 외치셨나요?
처음에는 왜 그런가 싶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저도 시간이 좀 지나니까 엄청 막 그게 적응이 빨랐었어요.
아. <laughs> 네. 아.
뭐 아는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나가나 보다 해서 나가서 똑같이 행동해야지 하다 보니까 뭐 나가서 오 페이스북 막 와 이러고 해.
네. 네. 그니까요. 그 열기를.
막 유튜브 막 이러고 그러고 열심히 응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형제는 용감했던 걸로. 네.
<laughs> 네,
자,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웬 키워드인가요?
억울해요.
억울해요. 누가 이렇게 억울하셨을까요?
억울했다기보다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나이가 한국에 온 지 12살 때 왔고, 근데 북한에서 아예 한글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한국에 왔기 때문에 초등학교를 6학년을 들어간 나이였는데 그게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교육과정이 저는 아예 인정이 안 돼가지고 초등학교 3학년에 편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뭐 공부를 하는 것보다 일단 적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를 만들어야지라는 그런 생각이 강했어가지고 그냥 놀기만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학교 올라오니까 이제 주변에 막 조금 이제 야, 너 좀 이렇게 그 껄렁거리는 친구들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툭툭 치고 이러더라고요.
네.
또 그래서 한번 좀 대판 싸운 적이 있었어요.
네.
학부모들이 온 거예요. 그래서 막 내 자식은 그럴 막 이렇게 하고 막 저 혼자고 또 형은 학교에 다녀야 되니까 못 오고 저 혼자 해결하는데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중계를 해줘야 될 선생님이 저한테 부모가 없어서 그렇다라는 얘기를 딱 하는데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되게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지금의 제가 잘 적응하고 잘 살 수 있고 또 뭔가 잘 제 하는 일에 있어서 추진력도 있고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밑거름이 됐고.
네. 네, 이렇게 힘들었던 일을 또 이렇게 멋지게 승화해서 네, 자랑스러운 이 한국의 청년이 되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laughs> 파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네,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날이 또 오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억울해요. 이제 기뻐요. 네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다음 키워드 넘어가 볼게요.
네.
Hello. Hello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누구의 키워드일지 왠지 미향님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맞나요? 아, 네. 어떤 의미의 키워드인가요?
영어에 대해서 뭐 저는 정말 알파벳 정도만 알고 한국에 왔거든요.
네.
여기에 오니까 수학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따라갔어요. 근데 영어에서 <laughs> 우리 반에서 공부를 제일 못하는 친구도 영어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hello나 뭐 굿바이나 이런 거는 다 할 수 있잖아요.
네.
저는 그것도 되게 신기한 거예요. 와, 쟤네 영어 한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때 영어가 제일 힘들었어요.
네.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학교 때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영어는. 네. 근데 또 북한 같은 경우는 특히 영어로 돼 있는 것도 가능하면 한글로 풀어서
네.
맞아요.
붙이려고 노력하는 곳이니까 아마 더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다 잘 극복하고 계시고 앞으로 우리 평생 같이 영어 공부하는 걸로.
모두의 숙제네요. 아.
네, 아마 시청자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 알바 천국 키워드 고개를 끄덕이시는 거 보니까 <laughs> 왠지 은철님의 키워드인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예, 제 겁니다.
네, 어떤 사연이 또 있나요?
네. 중학교 5학년 때 이제 중국에 가서 이제 한 2년 정도 이제 생활하면서 그때 이제 한국 드라마를 TV를 많이 보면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다 누구나 쉽게 하더라고요.
네.
대학생도 아르바이트하고 뭐 고등학생들도 아르바이트하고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아르바이트에 대한 좀 희망이 좀 생겼었어요, 그때. 예, 그래서 이제 한국 오자마자 이제 바로 다음날 구인구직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좀 검색을 해서 할 수 있는 게 또 워낙 너무 많더라고요, 일이.
그렇죠.
뭘 할까 하다가 그냥 제가 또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자동차 운전은 그때 좀 어려웠고 대신에 이제 오토바이는 좀 괜찮겠다 싶어서 오토바이로 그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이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 그 아르바이트를 오토바이 아르바이트만 전국적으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차를 좋아하시니까. 예. 네. 이 나의 남한 적응기를 주제로 얘기를 나눴는데 굉장히 뭐 힘든 경험도 하셨고 또 그 와중에 또 보람차고 즐거웠던 경험도 있으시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남한에 적응을 잘하고 우리 사회 일원으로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어서 다음 주제는요. 나의 창업일지입니다. 바로 또 키워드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 키워드 뽑아보겠습니다. 창업 새싹이.
음.
저네요. <laughs>
네, 창업 새싹이는 우리 미양님이신데 지금 새싹이신가요?
네. 네, 지금 이제 막 1년 차를 넘어서고 있는 새싹입니다.
네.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주한 외국인이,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이 같은 외국인한테 이 한국은 이런 나라다라고 소개를 하는 그런 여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창업 새싹이라는 키워드를 말씀해 주시는데 정말 아까와는 다른 눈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역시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창업 새싹이 키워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자, 짠!
네, 열정 만수르라는 키워드네요. 이 키워드는 누구의 키워드일까요?
네.
이분일 것 같아요.
네, 이제 느낌을 딱 이제 잡으셨어요. 네.
처음에 창업이라는 그거를 접하게 됐던 건 사실 학교에 창업 대회, 경진 대회에 있었어요. 진흥원에서 이제 진행하는.
네.
거기서 상도 한번 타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나가봤는데 다 IT 쪽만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네, 차라리 나는 그거보다 좀 한 단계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를 좀 해봐야지 라고 했는데 자영업 중에 외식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학교 때부터 그렇게 시작을 해서 알바도 엄청 많이 하고 또 졸업하기 전에 푸드트럭도 시작하고 음식도 뭐 맥주집도 하고 카페도 많이 했었어요.
안 하신 게 없네요.
그래서 지금은 뭐 그냥 방역하면서 네, 투잡 뛰고 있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떤 일을 계속 배워가는 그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네. 그럼 지금은 방역업체를 운영하시면서 일반 회사에서도 근무하시는, 네, 요즘 우리가 많이 들어보는 N잡러시군요.
네. 네. 네, 할 수 있는 만큼 해야죠.
네, 열정이 정말 만수르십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 자, <laughs> 이렇게 열정 만수르 키워드 살펴봤고요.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볼게요. 캠핑 구세주라는 키워드입니다. 재밌는 키워드가 나왔어요.
아, 네, 제 키워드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사업이 그럼 캠핑카 관련 사업이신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제작까지는 아직은 안 갔고요.
네.
이제 캠핑카라는 거를 이제 수리하는, 예, 일단 자동차 정비하는 것처럼 캠핑카를 이제 정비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자동차도 이제 수리하려면 정비 카센터 이런 센터에 들어가야 되지만 캠핑카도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손님이 가는 것보다는 이제 출장 수리를 통해서 직접 찾아가서 수리해주는 서비스가 좀 아직까지는 국내에 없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좀 한번 도전해보자 하고 이제 지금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국내 최초시군요.
네, 또 최초입니다.
네.
<laughs>
최초를 많이 갖고 계시고 I love car부터 시작해서 차사랑을 쭉 이어가고 계신데 캠핑하시는 분들 요즘 많잖아요.
네. 네, 많습니다.
네. 며칠 걸리는 수리 같은 경우는 같이 옆에서 캠핑하시면서 해주시나요?
네, 스케줄상 이제 여건을 맞춰서 저도 캠핑 가고 손님도 캠핑 와서, 예, 같이 캠핑을 하면서 이제 차를 고쳐주고, 예, 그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캠핑을 하다가 뭐 누수가 된다던가 뭐 천장에 등이 빠진다던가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이제 보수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회사인 거죠?
그쵸, 보수를 해주는, 수리해주는.
네.
아, 네.
자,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방구석 여행가 누구신가요? 우리 미양님.
<laughs>
네. 여행을 좋아하시는.
저희 뭔가 다 공통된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요즘 되게 뭐 메타버스라던가 가상현실이라던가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랑 콘텐츠랑 좀 뭔가 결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그런 기술에다가 뭔가 여행 그런 게 합치면 방구석에서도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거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아, 우리 이렇게 한번 여행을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랑 방구석에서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라이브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여행을 만든 게 지금 저희의 코넥트입니다.
네.
그래서 방구석에서 여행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코넥트로 오시면
<laughs> 네.
어, 네네네.
깨알 홍보까지 <laughs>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볼게요. 대한민국 1호.
2014년도 10월에 그 푸드트럭이라는 게 합법화가 됐어요. 네, 그거를 처음으로 제가 푸드트럭 합법화된 케이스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막 정부 사업으로 막 할 때 그거를 시작을 해가지고, 네, 구청에 가가지고 딱 제일 빨리 낸 게 제 차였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그게 1호로 아직 있어서
최초시네요, 또.
현대에서 신차 하나 나올 때 1호 고객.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록우산에서도 그 홈페이지에 가면 예전에는 그냥 기프트카라고 이제 있었는데 그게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청년 기프트카 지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따로 플랫폼 만들어졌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상호는 청년상회로 그때 받았었습니다. 네.
여기도 또 1호가 계십니다.
네.
네. 굉장히 멋진 인재들을 다 모아놓은, 네, 함께해서 영광이네요, 여러분. 자, 마지막 키워드.
<laughs> 네, 아니신가요?
마지막 키워드. <laughs> 아니, 맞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음.
신분 상승. 요즘 시대에는 별로 어울리지 않는 그런 키워드예요.
네. 계급사회?
아, 네, 제 거인 것 같아요. 제가 15년 동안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직장인, 월급쟁이로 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제 자영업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1인 기업이긴 하지만 이제
네.
음.
사장이 된, 예, 제가 이제 기업을 운영하는 오너가 된, 그래서 아마 신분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그 키워드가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대표라는 게 좀 무겁지 않아요?
이제 사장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경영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하고 뭐 관리, 인사 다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좀 많은 어려움, 예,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도 한국에 와서 스트레스를 뭐지라는 정도로 모르고 살았는데 근래에는 정말 많은 거를, 이게 스트레스라는 거를 느끼게 됩니다.
네. 네, 대한민국 모든 사장님들 힘내시고 여기 계신 대표님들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일단 키워드는 다 살펴봤는데요. 다음으로는 조금 자유롭게 질문 몇 가지만 드려볼게요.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다들 창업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으셨는지. 이게 사실 아이템 선정하는 것도 일이거든요. 먼저 은철님부터.
이제 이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예, 자연스럽게 이제 생각하게 된 거고요.
아, 네. 네.
손님은 또 고장난 차량을 또 빨리 이용을 해야 하는데 또 회사 스케줄 때문에 이용을 못하고 있는 이런 로스들이 좀 많이 생기는 거를 좀 느끼게 되었죠. 그거를 이제 일을 하면서 오래 느끼다 보니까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일단 출장 수리, <clears throat> 캠핑카 출장 수리, 찾아가는 출장 수리라는 거를 이제 아이템을 이제 찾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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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향님께 좀 다른 질문 드려보고 싶은데 취업을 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창업을 결심하셨나요?
네. 제가 대학교 때 우연히 친구들이랑 그 창업 경진대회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나갔었어요.
네.
근데 거기서 계속 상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창업이 너무 재밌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그 현대에서 하는 아산상회가 있어요.
네.
거기 프로그램을 참여를 하게 됐었는데 거기서 지금 저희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 동료분들을 만나게 됐거든요.
네. 아.
그분들이랑 얘기를 하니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러고 약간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아, 이런 거였구나라는 거를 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찾게 됐어요.
음.
근데 그런 일을 뭐 취업을 해서도 할 수 있지만 뭔가 나만의 그런 사업체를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됐어가지고 네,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아, 역시 남다르시네요. <laughs> 자, 이렇게 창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도움 받으신 것까지 좀 말씀 주셨는데 우리 박영호 위원님께는 좀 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 어린이집 방역 봉사도 하셨다고 최근에 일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은 언제예요?
아, 네, 네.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다 퇴소하고 이제 하는데 원장님들이 가끔 이제 아, 그래도 이번에 코로나 한 명이 확진이 됐는데 더 확산이 안 됐어요 라고 얘기할 때 사장님 덕분에 그래도 네, 더 확진이 안 됐어요 라고 얘기할 때 좀 마음이 뿌듯해요.
아, 네.
왜냐면 그냥 제가 이제 부모된 입장에서 좀 아이들이 안 아팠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고 이런 바람들이 있어서 좀 더 뿌듯하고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네. 보람을 느끼시는 일하면서 네, 순간을 공유해 주셨는데 정말 또 멋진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세 분께 공통 질문 나갑니다. 자, 지금까지 최대 얼마 벌어봤다? 네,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네, 우리 영호님부터 네, 최대 얼마를 벌어봤다?
아, 저요? 아, 저요?
비밀이면 말씀 안 해주셔도 됩니다.
다 공개는 못 하겠는데, 뭐, 억 단위는, 네, 까지는 매출 나와봤습니다.
네.
네, 매출입니다, 매출. <laughs> 수익이 아니고 매출입니다, 여러분.
연매출?
네, 연매출, 네.
네. 미향님은 어떠세요?
저희는 지금 플랫폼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직 상품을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다음에 나와서 <laughs> 당당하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공유해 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대략 예상하는 뭐, 얼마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뭐 몇 년 후에면 우리 회사의 이 KONNECT 회사가
저는 네, 저 KONNECT 회사의 목표가, 저희 회사 목표가 유니콘 기업을 만드는 게 목표라서요.
1,000억 이상 뭔가요?
그죠? 네. <laughs>
나중에 미국 증시에 상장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 대비해서
그렇습니다.
상상에서는 꼭 알려주세요.
투자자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때를 대비해서 친하게 지내놔야겠네요. 네, 자, 은철님 최대 얼마까지?
예, 저는 뭐 이제 창업한 지, 예, 사업한 지 이제 1년 반 정도 됐고요.
네.
작년에는 계획보다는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예, 초기 창업이고 첫 스타트인데도 일단 예, 한 7, 8천 정도는 나왔었고요.
네. 와.
예, 올해는 한 상반기만 해도 한 9천 지금 넘어가는.
와. 네. 네, 이제 여기까지 <laughs> 했고. 자, 이제 세 번째 주제인데요. 세 번째 주제는 와, 남북 통일과 나의 꿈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금강산 캠핑입니다.
네.
네, 이거는 분명 우리 은철님.
통일이 된다면, 예, 금강산이 가장 가깝고 또 핫한 여행지기도 하니까 일단 캠핑으로 꼭 캠핑카를 타고 <laughs> 여유롭게, 예, 북한의 이제 일상을 즐기면서 금강산 캠핑 여행하는 것도 일단 좋을 것 같고요. 그 캠퍼분들의 또 꿈이 유라시아 횡단이에요. 통일이 된다면 금강산부터 스타트를 해서, 예, 중국 유라시아 육로 캠핑하는 것이, 예, 저희 전 국민의 캠퍼분들의 꿈이 아닐까, 예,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네. 여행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한반도 투어입니다. 한반도 투어는 우리 미양님이시죠?
네네, 접니다.
네.
<laughs>
<laughs> 껴주세요.
<laughs> 제가 남한의 지인분들한테 여쭤보거든요. 만약 통일이 돼서 북한에 가고 싶다면 뭘 하고 싶냐.
네.
그러니까 정말 미지의 국가잖아요, 북한은.
그쵸. 네.
그러니까 북한을 너무 보고 싶다는 거예요.
아.
통일이 된다고 하면 정말 최대의 관광지가 북한이 될 것 같아요. 전 세계 사람들도 다 원하는 곳이니까요.
아. 네.
그래서 저는 한반도 투어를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 같은 북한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북한 사람들이 같은 한국인, 언어가 통하는 한국인한테 소개를 해주는 그런 여행사까지 확장을 하는 게 제 목표고, 오세요.
네. 네.
<laughs> 잘해드리겠습니다.
통일이 되면 정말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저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통일이 빨리 돼야겠습니다. 통일이 돼야 할 이유가 하나 늘었네요.
<laughs>
미양님 사업 대박을 위해서. <laughs> 네, 자, 마지막 키워드는 키다리 아저씨.
아우.
와우. <laughs> 네, 여성분들이 들으시면 심장이
<laughs>
아, 되게 그죠.
뛰는 뭔가 멋진 남자가 떠오르는.
<laughs>
네.
다리 찍어주세요.
<laughs> 네, 키다리 아저씨.
네.
어떤 면에서 요걸 또 준비해 주셨을까요?
저는 사실 창업을 하고 계속 제 일을 하면서 또 다른 일도 배우고 뭔가를 계속 배우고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가, 북한에 있다가 바로 오면 사실 적응하고 뭐 하고 하는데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잖아요.
그죠.
저희가 고향 선배로서 조금 이렇게 제공할 수 있는 건 뭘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가 대학교 다니면서도 푸드트럭하고 뭐 가게 할 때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수익의 몇 프로는 해가지고 탈북민들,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이제 고등학생들 장학금 준 기억도 있고요.
와.
그리고 돈을 좀 잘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잘 회사를 좀 번듯하게 자리 잡고 안정적인 궤도가 올라간다면 예, 그분들을 이제 좀 채용을 해서 그럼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고 그런 발판을 예, 만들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 키워드로 우리 대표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덧 조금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다가와서 아쉬운데 창업을 꿈꾸는 탈북민 후배들이 분명 계실 거고 이 영상을 보실 거란 말이죠. 조언 한마디씩 짧게 좀 부탁드려요. 은철님부터 해주시죠.
아, 좋대요.
네.
누구나 첫 술은 다 힘들고 처음은 다 힘든 것처럼 준비 과정도 물론 잘 해야 되고 가정이 좋아야겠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먼저 도전을 하라 라고 저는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도전하자.
네.
네.
창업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제일 중요한 건 체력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요즘 들어서 너무 많이 느끼고 있는데
네.
벌써요? <laughs> 벌써?
<laughs> 네. 다들 공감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공감합니다.
그 나이가 점점 들면서 그게 더 필요하겠죠.
네. 네. 미양님도 힘드신데 저희는 어떻겠습니까?
지금 젊은데도 이런데. 네. <laughs>
<laughs> 네. 힘듭니다.
그래서
네.
네.
약간 어릴 때부터 좀 체력을 많이 키워라. 그러면 그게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좋은 밑거름이 될 거니까 체력을 꼭 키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정말 의외의 말씀을 해주신 게 너무 중요하죠.
중요하죠.
체력은 중요합니다. 체력은 국력. 네.
맞습니다.
체력을 키우자. 우리 영호님은요?
사회에 나가서 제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관련된 자격증이나 뭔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특히나 정부 사업을 받고 뭐 하려면 거기서 일을 해봤냐, 자격증 있냐 뭐 이런 거를 많이 얘기하니까 좀 많이 없어서 뒤늦게 많이 땄었는데 그런 거 인해서 해서 좀 필요한 거를 좀 많이 준비해 주시는 게 사회에 나왔을 땐 좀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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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적으로는 정리해보면 용기, 체력, 그리고 자격증 등 현실적인 공부.
자격증. 네.
네, 이 세 가지를 다 갖춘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멋지게, 네, 히어로, 이 세 분들의 모든 조언을 합해서 히어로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히어로지 않을까요?
오늘 나와주신 우리 세 대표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 사업 승승장구하셔서 많은 후배 탈북민들의 귀감이 돼주시고 또 멘토도 돼주시길 바라고요. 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모든 탈북민의 슬기로운 남한 생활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